안녕하세요. 김Daniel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성경에 나오는 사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몇 장 몇 절에 무슨 말씀이 있고 또 어디에는 무엇이 있고 여러분의 통독을 통해서 그런 하나님 말씀을 지식적인 것을 많이 아는 것도 참 중요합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그 하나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특히 성경에 나온 특정 사건을 통한 하나님의 뜻은 시대가 바뀌고 세월이 흘러도 변함없이 적용되는 경우가 많음을 알아야 합니다. 국가나 민족이든 개인이든 하나님께 우리가 범죄했을 경우에 하나님의 뜻은 확고합니다. 즉 회개하면 용서함을 받을 수는 있지만은 죄값은 반드시 치러야 한다는 겁니다. 이것은 불변의 진리입니다. 예외가 절대 없습니다. 공의 하나님께서는 누구는 봐주시고 누구는 죄값을 치르게 하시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나 민족, 국가라고 해서 그렇지 않은 국가나 민, 민족 개인에 비해서 적용을 달리 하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성경에 보면 이런 사실들이 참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첫 번째 사람이나 아담과 하와라 할지라도 범죄했을 때 죄값을 반드시 치러야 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다윗이나 솔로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또 아무리 하나님께서는 택하신 민족이며 국가인 이스라엘을 할지라도 하나님께 범죄하게 되었을 때 반드시 심판하셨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멸망시켜 버리시기도 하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진리는 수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변함없이 적용되어지는 불변의 진리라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나라의 경우도 이천십삼 년 더블유씨씨 부산 총회를 개최한 뒤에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천십사 년 세월호 사건부터 시작해서 대통령 불법 탄핵과 좌파 정권의 등장과 악한 지도자의 탄생, 그리고 수많은 어려움이 우리나라에 닥쳐왔습니다. 미세먼지, 황사, 그리고 지금의 극심한 경제적인 고통 말입니다. 이런 모든 수많은 어려움 닥쳐온 것이 여러분 우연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기는 영적인 원리로 봤을 때 그때 일로 인해서 악의 세력, 그러니까 어둠의 세력을 용인하고 우리나라를 받아들이게 한 그런 원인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 후에 일어난 여러 현상과 지금도 이 나라가 고통과 위기의 한가운데 있는 것 말입니다. 그러나 다른 면으로 본다면 우리는 지금 죄값을 치르고 있다고 보아야 합니다. 지금 부정선거로 아무리 억울해하고 증거가 명백하게 그렇게 많이 드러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것을 밝혀내기가 참 어려울 줄 압니다. 물론 밝혀내기만 한다면 대통령 탄핵과 이 정권의 몰락을 가져올 수 있을 줄 압니다. 그렇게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한국교회가 회개를 해도 쉽지 않을 텐데 여전히 회개 자리로 나아가지 않는 것을 보면서 저는 참 어렵겠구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러다가는 정말 개헌으로 체제가 바뀔 때쯤 되어야만이 국민들과 한국교회가 정신을 차리고 깨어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때쯤, 그때쯤이라면 정말 많이 힘들 겁니다. 혼란과 고통과 피해가 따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서 걱정입니다. 이 한반도에 전쟁이 있을지 없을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전쟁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회개를 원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한국교회가 하기 나름이라는 겁니다. 모든 역사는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쓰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간들과 함께 써나가는 것이니까요. 극심한 혼란과 진통과 피해가 없기를 간절히 바라지만 죽을 때까지 가야만 하는 정신을 차리는 것이 우리 인간의 속성이니까 그때쯤 가서라도 한국교회가 깨어나고 우리 국민들이 정신 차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지금 우리가 원통해하고 불안해하는 앞으로 되어질 미래는 결국 우리 하기 나름이라는 겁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어떤 자세로 어떤 모습을 하나님께 보이느냐가 중요합니다. 아무리 어려운 시련과 고난과 고통이 엄습한다 할지라도 불가능한 그런 상황으로 모든 상황이 치닫고 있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께로 얼굴을 돌리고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며 그분께만, 오직 그분께만 전심으로 향하게 된다면 분명히 반전의 역사도 쓸 수 있을 줄 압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면 매우 힘들 줄 압니다. 매우 힘들 것입니다. 올 한해 우리나라는 많이 힘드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북한도 마찬가지입니다. 폐쇄되고 감춰진 사회, 통제된 그런 나라이기 때문에 진실이 감춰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북한도 지금 변화가 진행 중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언젠가는 진실이 드러날 줄 압니다. 사월 달부터 김정은이 나타나지 않았는데 오월 일일 깜짝 나타난 것은 분명히 속임수입니다. 김정은의 대역이 있습니다. 일란성 쌍둥이처럼 아주 똑같지만은 사진을 통해서 비교해 보면은 분명히 진짜와 가짜가 드러납니다. 언제까지 감출 수만은 없을 줄 압니다. 공식적으로 어쨌든 간에 오월 일일에 김정은이 대역이든 간에 등장을 했기 때문에 제 언이 틀렸다고 제가 공식적으로 사과까지 했습니다만 언제까지 감출 수만은 없을 줄 압니다. 그때 가보시면 압니다. 문제는 아직까지 깊은 잠에 빠진 한국교회가 하루빨리 깨어나야 한다는 겁니다. 늦으면 늦을수록 혼란과 고통과 그리고 피해는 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깨어있는 기도 용사들은 중보회개 기도를 많이 해야 합니다. 나라를 위해서 눈물을 많이 흘려야 합니다. 그래야 한국교회가 살고 이 나라가 회복되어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